여러분, 달려라 하니라는 만화 영화를 혹시 아시나요? 만화지만 어린아이들보다는 어른들이 좀 잘 알 것 같은 그런 예, 이야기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티비에 상영되어서 큰 인기를 끈 작품인데 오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즘도 그 주인공이나 주제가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는 그런, 어, 유명한 이야기이죠. 팔십 년대까지는 사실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제작되는 그런 시리즈 애니메이션이 없었는데 이 달려라 하니가 그 첫 번째 작품이라 합니다. 그래서 그 차지하는 의미가 또 다 대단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어, 삼십 년도 더 된 작품이라 그 제대로 그 내용을 정확하지, 정확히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어, 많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쓴 바울은 비유로 이 달리기라는, 어, 비유를 성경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도 달음질에 대한 이야기가 있음을 알 수 있는데 이 달음질이란 것에 대한 묵상을 해보면서 조금은 생뚱맞을 수도 있지만 이 달려라 하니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인생이란 무엇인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이 달려라 하니 이야기를 보면 하니는 어렸을 때 엄마를 여의고 옥탑방에 혼자 살아가는 한 중학생 여자아이로 나옵니다. 그렇게 자라면서 이제 육상부에 들어가, 학교 육상부에 들어가서 달리기를 하는데, 음, 하늘에, 죽어 하늘에 있는 엄마를 상상하며 그것을 향해 달리면서 이제 자신의 꿈을 키웁니다. 근데 거기에 경쟁자이자 방해꾼인 이 나엘이라는 예쁘장하게 생겼지만 좀 악하게 나, 나쁘게 나오는 여자아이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기 아버지가 있는데 아버지가 엄마 대신에 새 엄마를 맞이하려 합니다. 그 새 엄마도 역시 이 나엘이와 함께 하니 인생의 방해가 됩니다. 그러한 방해꾼들 속에서도 하니는 열심히 달려서 엄마를 향해 또는 자신의 인생의 목표를 향해서 그렇게 달립니다.
뭐 다 얘기를 할 수는 없고 여차여차해서 이 나엘이라는 장애물은 달리기 경주하다가 한이에게 지고 또 부상을 당해서 이 이야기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한이 역시 그 뒤로 뭔가 전의를 잃고 헤매이다가 심한 다리 부상을 당해 이제 달리기 육상을 포기해야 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 한이에게 또 다른 장애물이었던 그 새엄마, 새엄마 될 사람이 어, 그 한이의 의욕 없는 마음에 불을 지릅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재활에 성공하면 내가 아버지를 떠나겠다, 이런 약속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한이는 자신의 인생 최대의 방해물인 그 새엄마 될 사람, 새엄마를 몰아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다시 달리기 선수, 마라톤 선수로 재활해서 이제 마지막 화를 보면 대회에 나가 일 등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 코스를 완주하면서 자신의 인생 여정의 새로운 의미를 찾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 새엄마라는 사람이 사실은 자신을 위해 일부러 악역을 자처해 자신을 도운 그 희생을 알게 되고 그 사랑에 눈물을 흘리며 이제 이야기가 끝이 나게 됩니다. 어, 이 이야기는 우리나라 팔십 년대를 배경으로 살아갔던 한 어린 소녀의 인생이, 한 인생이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 어른이 되어 가는지를 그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단순히 그냥 달리기가 아니라 인생의 여정을 달려가는 과정을 보는 듯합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은 그야말로 달리기 같습니다. 무언가를 향해 생명력 있게 나아가는 것이 인생이죠. 그리고 또 그 사이에 수많은 장애물들, 방해꾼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사실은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그냥 평탄한 길 쭉 상처 없이 그렇게 달렸으면 좋겠는데, 우리네 삶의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크고 작은 인생의 장애물들이 내 앞에 각각의 모습으로 여전히 놓여져 있고, 때로는 이런 어떤 코로나와 같은 예기치 못한 내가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장애물들이 우리 앞길을, 나의 꿈을 가로막을 때도 있습니다. 이 장애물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 장애물들 좀 치워주셔서 평탄하게 좀 갔으면 좋겠는데, 여전히 우리 앞에 오히려 더 큰 장애물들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우리의 삶에 조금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인생은 무엇일까? 고민해 봅니다. 말씀을 보며 고민해 봅니다. 바울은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달음질하는 것에 비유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달음질에도, 바울이 말하는 달음질에도 역시나 방해꾼들이 있습니다. 바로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거짓 지도자들을 지칭합니다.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달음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이 거짓을 말하는 자들이 이 진리를 향해 믿음의 달음질을 하고 있는 이 성도들에게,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권면을 함으로써 방해를 합니다. 이 권, 여기 권면이란 말은 어, 예전 성경에는 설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설득. 이 설득이란 말의 어감이 조금 더 그 의미가 잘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고 있는 사람들을 설득시켜서 진리로의 길을, 바른 인생길을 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설득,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시니 곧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하나님께서 난 것이 아니다 라고 지금 확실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처럼 그 작은 설득으로 말미암아 어, 지금까지 이뤄왔던 모든 믿음의 길이, 길에 달려감이 삐뚤어지게 될 수 있음, 그것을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요동하지 않는 바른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도록 바울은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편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요동하다라는 말은 조금 우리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 절에 이제 나오는데 요동 없이 달려간다, 요동 없이 잘 달려간다라는 말은 말 그대로 어, 쉽게 생각하는 대로 방해 없이, 장애물 없이 그 하나님 예비해 주신 좋은 길을 평탄하게 쭉 달려가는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게 바울이 말하는 요지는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clears throat> 이 구절은 잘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박해라는 말은 평탄하지 않은 길을 말합니다. 바울은 지금 올바른 길을, 믿음의 길을 걸어 달려가면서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뭔가 방해 그리고 걸림돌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그 걸림돌은 무엇이냐면 다른 어떤 사람이 아니라 놀랍게도 바울은 그 걸림돌을 십자가라고 말합니다. 할례를 전한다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된다는 말은 곧 바른 길을 간다면 십자가가 그 길의 걸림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뭔가 이상하고 모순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아니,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데, 인생의 길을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그 걸림돌이 십자가라니, 십자가를 통해 더 잘 나아가야 되는 것 아닌가? 뭔가 이상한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이해가 되시나요? 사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이 갈라디아서는 조금 읽기 힘든 성경이라고도 합니다. 갈라디아서를 읽다 보면 이 바울의 말은 조금 오해가 생길 정도로 이랬다가 저랬다가 말을 바꾸기도 하고 모순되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앞에 부분에서는 이렇게 말했는데 뒷부분에서는 저렇게 말하고. 근데 사실 그렇게 생각되는 이유는 어, 이것이 우리에게 이상하다라고 생각되는 이유는 우리가 사실은 그 사람적인 인간적인 기준을 가지고 이 말씀을 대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그런 인간적인 삶의 기준으로 바울의 말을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말을 바꾸고 이상한 말을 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일관된 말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한 요동하지 않는다는 말은 요동하지 않고 달음질을 잘한다, 이 말은 평탄한 길을 걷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평탄한 길은 이 잘못된 율법을 전하는 그 세속적인 거짓 선지자들이 성도들을 설득하는 그런 길입니다. 그들에게는 걸림돌이 없습니다. 율법의 행위를 중요시하며 위선을 떠는 자들은 진심이 없고 요행을 바라며 그런 자기에게 누군가에게 보여지는 행위만으로 구원을 이미 얻었다, 그렇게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울이 말하는 진정한 믿음의 삶이란 그저 보여지는 위선적인 행위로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삶이 수반된 사랑의 마음으로, 그러한 삶으로 살아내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아까 읽었던 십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십일 절 말씀 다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할례를 전하는 것, 율법의 행위를 중요시하는 그 거짓 지도자들의 길, 그것을 걸으면 박해도 또 걸림돌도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걸림돌이 있습니다. 그 걸림돌이 무엇이냐면 십자가라는 걸림돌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으로 생각하면, 그리고 쉽게 생각하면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이 믿음이라, 믿음의 길이라는 것은 평탄한 길이 아니라 분명 걸림돌이 있는, 방해물이 있는 길입니다. 쉬운 믿음, 쉬운 인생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 어쩌면 나도 모르게 그러한 것들을 바랄 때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기도하면 무언가 마법처럼 다 이루어지고 내가 구하기만 하면 아픔과 슬픔이 없었던 것처럼 행복만 가득한 그러한 나라가 짠하고 나타나고, 천국은 어쩌면 그런 곳일지도 모르겠, 그런 곳이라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덮어놓고 믿기만 하면 과정이 어떻든 내 인생이 어떻든 마음이 어떻든 그냥 그 소망을 믿기만 하면 천국이라는 상이 떡하니 내 앞에 나타나서 영화를 누리게 될 것이란 그러한 믿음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 바울의 말씀들을 겉핥기식으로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역시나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 옳거니 하나님만 그냥 믿으면 되는구나. 행함이란 그저 믿음 뒤에 나오는 부산물 같은 저절로 얻어지고, 얻어지게 되고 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것이니까 구원만 받으면 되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족한 그런 어떤 삶의 힘듦을 경험하면서 약해진 마음을 가진 우리의 그 사람들의 요행스러운 인간적인 생각들, 인간의 방법으로의 믿음은 이 바울의 말들을 곡해하기 쉽게 만들었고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삶에 그런 믿음을 적용하며 살아가게 된 삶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오늘날 흔히 말하는 기복주의, 아니 그 이상의 어떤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은 없는 이기적인 그런 믿음 생활들로 인해 지탄받고 있는 현재 교회들의 모습, 그러한 모습들은 이 잘못된 믿음에서 기인하지 않았는지 우리의 신앙과 인생을 돌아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모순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오로지 계속해서 일관되게 말하고 있는 진정한 믿음의 삶은 행위, 행위가 중요하냐, 믿음이 중요하냐, 이것이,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 하나님이 이끄시는 진실한 예수의 삶이 있는 그런 인생입니다. 율법, 율법의 완성이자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 예수님의 사랑. 때론 힘들지만 그 사랑에 매여서 종노릇하는 사랑. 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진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인생은 달음질하는 인생입니다. 누구나 달리고 있고 또 누구나 그 달리는 길 앞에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작은 만화 영화의 이야기만 봐도 그 장애물이란 것은 피하고 싶은 대상이고, 하지만 결국 그것에 부딪혀 그것을 치열하게 겪어내고 극복하며 그럼으로써 더욱 성숙한 삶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 사실 이거는 인생의 진리이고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알고 있지만 그것은 너무 힘들기에, 그 장애물이 내 앞에 보기에 너무 두렵기에 때로는 현실을 부인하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힘든 순간들이 나의 인생을 괴롭게 하며 좌절될 때, 그때 오는 어떤 거짓 선지자들의 설득, 사랑 없는 유행의 믿음을 가지라는 그 설득은 참으로 그럴듯해 보입니다.
힘든 사랑의 길을 가지 않고 장애물을 피해가는 길, 그게 쉬운 길이고 그게 정답 같아 보입니다. 그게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희생 없이 모든 것이 평탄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올바른 길이 아닙니다. 엄히 돌아서야 할 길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올바른 믿음의 길에는 분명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 거기에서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바로 십자가, 예수님의 그 사랑입니다. 사랑의 실천, 그것은 때로는 핍박으로 다가올 수도 있고 박해받는 것 같은 억울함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종노릇하는 것처럼 힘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우리들은 그래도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도 내가 낮아지고 그래도 내가 죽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삶이고 그럴 때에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허락되는 것입니다. 그 삶은 우리에게 도저히 이해되지 않지만 그게 맞다고 인정하기 쉽, 인정하고 싶지 않을 만큼 때론 너무 힘들기도 하지만 시대가 변해도 환경이 바뀌고 역사가 흘러가도 여전히 정답은 사랑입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또한 가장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을 하신 분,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의 곁에 있기, 우리 안에 있기에 우리 역시 그 사랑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힘든 시기에도 함께 기도하는 우리의 동역자들, 우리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에 매여서 놀랍고 아름다운 믿음의 길을 다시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동할 것입니다. 그 길을 위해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또 그렇게 사랑을 주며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살아가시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그것을 이겨내고 또 오늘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생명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사랑으로 살아간다는 것, 참으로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함께 기도하는 성도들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다짐하며 우리의 인생을 달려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힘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요동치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예수님의 사랑에 매여 놀랍도록 아름다운 삶의 향기를 경험하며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